네, 지난밤에 많이 좀 힘드셨을 텐데 아무튼 영화 보고 <laughs> 네, 뭐 또 다른 고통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먼 길 오신 만큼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감독님과 이제 저희 출연했었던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간략하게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통소멸의 법칙 연출한 이원재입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뵙는 분들도 많고 어, 저희 영화 한 이십 분밖에 안 되는데 어쨌든 먼 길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여기 계신 배우님들이랑 또 저희 스태프분들 제가 고맙다는 말씀도 제대로 잘 못 드렸는데 작년에 더울 때 여름날에 어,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최광록 배우님, 박인춘 배우님, 이승철 배우님 정말 정말 감사하고 또 스태프분들 덕분에 아, 저 같은 사람이 막 그 해외도 갔다 와보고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요새 막 영화나 드라마나 다 너무 힘들다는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저도 올해 삼재 낀 것처럼 막 힘들었는데 아마 그래서 이런 영화 만들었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하지만 여러분들은 영화 보시면서는 별로 고통스럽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아무래도 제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영화도 좀 아쉬운 게 있을 수 있지만 다음에는 더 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어, 그리고 영화 재밌게 즐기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남자 역할의 이승철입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제 잠 좀 주무셨나요? 제가 한숨도 못 자서 예, 영화가 더 재밌어야 하는데 뉴스가 더 재밌는 좀 아이러니한 <laughs> 상황이었습니다. 예, 저희 영화 작년 여름에 정말 여기 계신 이제 주인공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열심히 만들었는데요. 아, 오늘 재밌게 봐주시고 또, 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내 역할을 맡은 박인춘입니다. 네. 어, 정신없는 와중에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원재 감독님이 너무 재밌고 되게 섬세하게 찍어주셔서 어, 너무 행복한 작업이었고 또 곽자영이라는 배우 덕에 이렇게 좋은 음, 작업 함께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남자 역할을 맡은 최광록입니다.
아, 이렇게 평일이고 또 퇴근 시간에 걸리는 시간인데 이렇게 귀한 발걸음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지금 처음 볼 예정이라 너무 떨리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재밌게 또 작년에 어, 감독님과 또 선배님들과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 그런 기억이 또 떠올랐고, 음, 여러분도 아무쪼록 또 즐겁게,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 아, 네, 줄 거 주시고. 네. 그 이제 바로 상영 시작할 텐데요. 이제 한 말씀만 드리자면은 이제 사실 좀 이례적인 경우죠. 단편 영화를 이제 극장을 이렇게 해서 상영을 하고 하는 것들이 뭐 이례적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그만큼 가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지금 이제 보셨던 최광록 배우님, 박인춘 배우님, 이제 이승철 배우님, 그리고 이제 이원재 감독님, 아무런 정보 없이 영화를 보시겠지만 혹 영화가 그래도 뭔가 어, 괜찮다, 재밌었다, 가치 있다, 의미 있다라고 느끼셨다면 그 이분들의 얼굴과 이름을 꼭 기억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인사드리고 바로 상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